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이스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원래는 다른 거를 하려고 했었는데 구독자분들이 지난번에 끌어치기를 했더니 업샷을 어떻게 하는 거냐고 그런 댓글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오늘은 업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업샷 그때 잠깐 알려주셨는데 자세히 좀 알려주실 수 있죠?
그렇죠. 오늘은 굉장히 자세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예, 오늘은 이 스트로크 하는 법부터 그립의 모양 이런 것까지 전부 다 임종건 선생님이 알려주신다고 하니까 이 업샷을 잘 배워놓으면 굉장히 쓸 데가 많이 있어요. 다운샷보다는 업샷을 좀 더 많이 쓰죠.
다운샷보다는 업샷이 굉장히 많죠.
그죠? 그럼 오늘 이제 업샷을 확실하게 배우셔서 실제에서 많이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가시죠.
자, 오늘은 구독자분들이 이 업샷에 대해서 업샷을 어떻게 하는 거냐고 이제 많이 물어보셔서 업샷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고 스트로크 하는 방법이나 어떤 모양일 때 업샷을 치는지를 알아볼 거예요. 자, 그럼 먼저 이제 임동건 고수님이 업샷하는 스트로크의 방향이나 큐에 가는 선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업샷에 대한 그 질문들이 조금 있어서 업샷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업샷이 제 수구가 여기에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면 수구가 여기 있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들어가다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이게 팔이 들려서 이렇게 들어가면 업샷을 하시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어깨를 최대한 내리시고 여기 공이 지금 이게 티 끝에 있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들어가시다가 끝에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들리는 느낌, 이렇게 들어가다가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살짝 들리는 느낌, 이렇게 치셔야지 공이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이렇게 들어가는 큐선 모양의 업샷입니다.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업샷을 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업샷으로 이제 치는 형태의 공들이 뭐 어려운 공들도 있겠지만 이런 형태의 이제 엇각에 있는 뒤돌리기도 업샷을 쓴다는 얘기죠.
그렇죠. 이게 업샷을 쓰는 이유가 이게 공을 직선으로 보내면 뭐 보내도 되긴 되는데 업샷을 이용하면은 확률상 이렇게 앞공을 두껍게 안 쳐도 되기 때문에 제 공이 약간 활발하게 다니게 됩니다. 이게 보시면은 지금은 제 공이 좀 많이 굴러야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게 좀 초점자 분들이 이런 거 치실 때 어려워 하시는데 대략 뭐 15에서 25 사이 요 라인을 그냥 거기다 대고 간다는 느낌으로 제가 스트로크 보여드린 대로 그대로 누시면 됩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이제 임동 고수님이 업샷을 하는 모양도 보여드렸고, 지금 제가 공이 맞는데 스트로크 가는 방향도 다 보여드렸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업샷을 한다는 얘기는, 자, 이 공이 여기서 수평으로 들어가게 되면 물론 하단에 끌림은 남아있지만 아무래도 좀 끌림이 덜하겠죠. 이 상태에서 큐를 올려 쳐주면서 얘가 이 역방향으로 도는 힘을 더 많이 생기게 해서 끌림을 늘어나는 그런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형태에 있는 공들이 있다고 해도 얘도 이제 업샷을 지금 좀 더 편하게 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이제 이게 업샷이라 그래서 이게 어거지로 이렇게 든다는 느낌보다는 큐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향하다가 공 쪽으로 갔을 때 큐가 이렇게 살짝 들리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 업샷이지, 이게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치시는 건 업샷이 아닙니다.
그죠? 그건 만세죠, 만세. 그렇게 치는 거는.
이 지금 아까 배치보다 이런 배치를 또 놔봤는데 비슷한 모양이긴 한데 요것도 15에서 뭐 20 조금 넘는 라인, 요 라인까지는 확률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리고 업샷을 쓰는 이유는 두께가 약간 자유로워집니다. 이게 뭐 두껍게 치시면 끌어서 다 치실 수 있지만 두꺼운 두께보다 얇은 두께가 키스를 피하기도 쉽고 제 공이 활발하게 다니기 때문에 업샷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끌려.
사실은 비껴치기를 쳐고 칠 수도 있겠지만 조금 예민하잖아요. 그죠? 이럴 때도 이렇게 끌 때도 업샷 이용하면 조금 더 쉽게 끌 수 있죠.
그렇죠. 이게 이런 배치들도 업샷으로 끌어칠 수가 있는데, 물론 비켜치기 짧게 치거나 옆돌리기 길게 치거나 다 있는 공이긴 한데, 이런 류의 뒤돌리기를 꼭 쳐야 될 때가 꼭 생깁니다. 근데 이런 공들도 이렇게 굉장히 어려워하지 마시고 약간 속도만 더 이게 각이 커지면 약간 속도만 약간 더 붙인다 이런 느낌으로 쳐주셔야지, 업샷은 속도를 너무 붙이면은 업샷이 잘 안 먹습니다. 이런 걸 칠 때는 이렇게 약간 업샷을 하면서 스트레이트를 약간 넣어준다 뭐 이런 느낌으로 치시면 굉장히 이게 의외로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요런 공배치를 한번 놔봤는데, 물론 고점자분들은 이 앞다마를 두껍게 치셔서 쫑을 뺄 수가 있고 이쪽으로 옆돌리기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하점자분들이 이런 거 치실 때 지금 보여드린 대로 이게 하점자분들이 이런 류의 공에 키스를 많이 내실 텐데, 제가 이런 업샷 스트로크 이런 거를 가르쳐 드리는 이유는 제1적구를 치실 때 두께가 약간 자유로워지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고정적으로 아, 난 이건 반두께를 쳐야 돼 이렇게 치시면 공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지금 이거를 반두께보다 얇은 두께로 끄실 수 있으면 이거는 키스는 배제하고 치실 수 있는 공이기 때문에 이렇게 업샷으로 살짝 끌리듯이 공이 가면 이런 공도 굉장히 치시기가 쉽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아까 옆돌리기랑 비슷한 형태인데, 이게 보시면은 키스가 날 수 있는 라인이 굉장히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지금 큐로
두껍게 치면 거의 다 이제 맞는 각도로 치면 키스가 많이 나죠.
지금 이런 각도는 제가 보기엔 반에서 3분의 2 정도 두께까지는 전부 키스 같습니다. 그럼 이런 겨냥을 하실 때 그러면은 반보다 얇게. 그러면 3분의 1 정도 겨냥이 되겠네요. 지금 이렇게 보면 3분의 1을 살짝 업샷으로 여기가 떨어질 걸 롤리 보내준다. 이런 느낌으로만 치셔도 이게 의외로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끌릴까봐 안 됐더니.
조금 전에 이 옆돌리기도 그렇고 이런 앞돌리기도 실제에서 진짜 많이 나온 형태인데 정말 키스를 많이 내세요. 일반 동호인분들이. 그냥 자, 이거 맞추겠다고 이렇게 치면 다 키스 나요.
그렇죠.
제가 한번 쳐볼게요.
아유.
이런 쫑이 정말 많이 나실 거예요. 쫑이 아니고 키스. 자, 이럴 때도 일단 두께를 얇게 치면 키스가 안 난다는 건 아는데 얇은 두께를 맞으면 공이 자꾸 길어지니까 이거를 못 하는데 이럴 때 업샷이 많이도 필요 없습니다. 살짝만 업샷 해줘도 공은 짧아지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여기 보내줄 걸 요리만 보낸다고 생각하고 치시면 되죠.
그렇죠.
느낌상.
자, 이 정도로 큰 차이가 아니니까 좀 얇은 두께에서도 요럴 때 업샷을 쓰시면 실제에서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약간 어려운 형태의 공을 놔봤는데요. 이게 보시면은 뭐 크게 별다르게 칠 게 없어요. 이런 공들은. 저점자나 뭐 중고수들도 별로 칠 게 없는데, 이런 것도 업샷을 이용해서 1, 2, 3, 4 이런 식으로 공을 쉽게 휘어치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것도 업샷은 업샷인데 약간의 속도가 가미된 업샷이라 그래야 되나? 이게 속도를 너무 느리게 치시면 안 되고 업샷이 잘 되시는 분들은 속도를 약간 주셔야 됩니다. 너무 많이 휘기 때문에. 제가 일단 공의 기본 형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이스. 이 공도 이제 업샷으로 친다는 얘기죠. 어떤 원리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제 공이 휘려면 앞공이 일단 얇아야 됩니다. 얇게 치셔서 원쿠션에서 이쪽에서 이렇게 한번 들어올 때 접어놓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갈 때 살짝 접히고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회전을 주고 업샷으로 친다는 얘기죠.
제회전을 조금 주셔야 됩니다.
표.
오늘 업샷을 쭉 해봤는데 일단은 이제 저희가 전에 끌어치기 할 때 좀 어려운 걸 많이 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들도 몇 가지 했어요, 지금. 그죠?
그렇죠.
예. 결국은 업샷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 그러면 이 얇은 두께에서 공을 좀 멀리 끌어낼 때, 이럴 때 사실 실제에서는 많이 쓰는 그런 형태죠. 그죠?
그렇죠.
예. 아니면 뭐 너무 어려울 경우에도 업샷 쓰겠지만 그럴 때는 이제 끌림을 양을 극대화할 때나 아니면 이 미세하게 분리각을 좀 더 키울 때, 이럴 때 많이 활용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이제 얇게 끌 때나 깊숙이 업샷을 넣으면은 무조건 공이 휘게 됩니다. 이 공의 얇은 두께를 치는 대신 공이 휘는 걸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업샷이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특히 이렇게 이제 엇각 뒤돌리기에서 이 공이 가까이 있을 때는 얇은 두께로 업샷을 해주면 훨씬 더 편하게 오는 뭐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이 업샷은 실제로 조금 연습을 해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너무 억지로 이렇게 막 억지로 막 들어 올리려고 하지 마시고 타격하는 순간에만 당점을 살짝 올려준다는 느낌만 주면 자연스럽게 업샷이 되는 거죠.
그렇죠. 원래 팁이 향하고 있는 방향에서 공이 맞을 때 팁이 한 칸 정도 위에 올라가 있는 느낌, 그 느낌으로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점 분명히 염두에 두어갖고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업샷 업샷 그러면은 대부분 막 이렇게 이렇게 치는 분들 많은데 그러면 그거는 다 삑사리가 납니다.
그렇죠. 옛날 분들 그렇게 많이 치셨죠.
<laughs> 자, 그러니까 끝에만 살짝 올려주는 거, 이 그립 부위를 잘 쓰면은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요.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